자, 핑크리 별놀이, 어, 온누리반 친구입니다. 어, 예. 플래카드, 어, 들고 오셨어요. 예. 여기 플래카드 한번 들어봐줘요. 어, 예. 어, 예. 자, 한번 봐요. 제가 제일 한번 보여주세요. 어, 깜찍이 공주. 어, 화이팅. 전아령. 아, 예. 또 다른 플래카드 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 그런 글들은 제가, 아, 뒤에, 잠깐만. 아, 소희죠. 어, 박소희. 예, 예, 그래요. 좋습니다. 예. 근데, 이, 조금 앞쪽에 있는 좀 밝고 뒤쪽에 있는 조금 어두워가지고 제가 크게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 네, 멋진 문구. 좋습니다. 플래카드. 예. 자, 어, 그래요. 이번에는, 어, 네. 작은 북, 어, 그리고 중간북, 어, 그리고 핸드백. 네. 좋아요. 자, 이제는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쿵푸 팬더라는, 어, 노래를 가지고, 어, 우리 부모님들 귀를 또 즐겁게 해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어, 귀를 기울여서 우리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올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주 뜻깊은 행사이고 또 우리 친구들이 자라는 모습들을, 어, 볼 수 있는 이곳입니다. 자, 이곳은, 어, 지금 우리, 어, 아이아띠 어린이집 유치원, 네, 입니다. 예, 좋아요. 자, 이제요, 어, 우리 친구들 앞에 이제 선생님 볼까요? 자, 선생님 봅니다. 아, 이제 핸드벨 들어요. 어, 이제 핸드벨 들어요. 어, 하나 더 들어요. 두 개 다 들어요. 핸드벨 들어요. 아, 이제 알아들었어요. <laughs> 아, 예. 과연, 잠깐만 살아남아요. 예. 알아들을 수 있을 거예요. 아, 이제 소리 잘 갑니다, 말아요. 아, 이제 알아들었어요. 예. 자, 부모님들 박수!
아구 잘했네. 아구 잘했네. 자, 배꼽손. 우리 이제 인사할 거예요. 자, 배꼽손 인사. 고맙습니다. 자, 일어서. 자, 옳지. 자, 이리로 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네. 그래요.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악기면 악기. 아이고, 너무 씩씩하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순서는요. 예. 어, 튼튼이 바리반 친구들입니다.